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51장 17절에서 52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51장 17절에서 52장 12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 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셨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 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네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신 말씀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 또한 예루살렘을 회복하시겠다라는 그런 언약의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말씀은 크게 세 단락으로 우리가 나눌 수 있겠습니다. 51장 17절과 그리고 52장 1절과 그리고 52장 11절에서 두 번씩 반복하여 말하는 이 명령문들을 기준으로 하여서 우리가 문단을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먼저 51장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이스라엘은 또 혹은 선지자는 여호와 하나님께 하나님 이제는 잠에서 깨십시오. 잠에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구원하십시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은 우리 가운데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깨어서 우리 가운데 일하십시오. 이렇게 고백하고 간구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에서 보았듯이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졸고 계셨던 것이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보는 것처럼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이 졸고 계시다거나 여호와 하나님이 주무시고 계시다거나 그분의 어떤 무능력함 가운데 계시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스라엘이 인사불성이 된 상태였다. 이스라엘이 졸고 있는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분노의 잔을 이스라엘이 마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아가고 있던 그들의 조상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서 그래서 심판을 받고 그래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가 된 이 상황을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분노의 잔을 마신 것이라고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예루살렘을 한 여인에 비유하고 있는데 이 여인이 지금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17절에서는 이 여인이 분노의 잔, 진노의 잔을 마심으로 인해서 독배를 마시고 그렇게 인사불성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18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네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녀는 비유의 말이겠지만 모든 자녀를 잃은 상황, 그리고 자녀가 이 부모를 양육할 수 없는 상황, 보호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에서는 황폐와 멸망과 기근과 칼이 예루살렘을 향해 있다, 이 여인을 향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20절을 보면 이 여인을 괴롭게 하던 자들로부터 이 여인이 수치를 당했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인으로 비유하는 이 예루살렘은 그 자녀들이 죽었거나 또 무력하여서 자기를 집으로 데려갈 자녀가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어느 술에 취한 늙은 여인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대 근동에 있는 여러 문학 작품들을 보면 자녀의 특별한 의무 중에 하나는 술에 취한 부모를 부축해서 집으로 데려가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에게는 그럴 자녀가 아무도 없습니다. 이 여인은 그런 수치와 연약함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어떤 무력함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아래로 내려갈 수 없는, 더 이상 느낄 수 없는 절망의 끝 가운데서 이 여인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누가 너를 위로하랴 라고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식이 없이 과부가 되는 일이 너에게 닥쳤을 때에 누가 너를 동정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그 이상으로 그 모든 재앙들이 너에게 닥쳤을 때에 누가 너를 강하게 하고 누가 너를 위로하고 누가 너를 격려할 수 있겠는가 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세상의 그 어떤 신이, 어떤 우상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어떠한 이 세상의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어떠한 세상의 것, 좋은 물건들이, 네가 소유하고 있는 좋은 것들이 그렇게 할 수 있겠는가? 무엇이 너를 위로하고 강하게 하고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구원할 수 있겠는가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나 하나님은 이 상실감에 빠진 그렇게 술에 취한 과부에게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여자에게 그 손을 잡고 구원으로 인도할 사람이 없다면, 너를 평안으로 인도할 사람이, 너를 위로하고 너를 회복시켜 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하나님, 즉 그분의 분노로 이 여인을 이런 곤경으로 몰아넣으신 그 하나님이 이 여인을 곤경에서 이제는 이끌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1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진노의 잔을 거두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도리어 그 잔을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끝이 나고 구원의 때, 회복의 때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진노의 잔, 그 심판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던 자들에게 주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그들에게 심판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의 여호와 하나님은 유월절의 역사를 통해서 자기의 백성을 구속하셨고 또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거부했던 자들, 그리고 자기 백성을 괴롭혔던 애굽에 대하여서 의로운 징벌을 내리셨습니다. 그와 같이 이번에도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였던 자들, 구체적으로는 바벨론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괴롭게 한 자, 나의 자녀들을 고통 가운데 거하게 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52장 1절에서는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깰지어다라고 말하는 것은 51장 17절에서도 말했던 것과는 의미가 조금은 다른, 여기서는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게 이제는 모든 상황들이 변했으니 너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상황과 환경들이 변했으니 깨어나 일어나서 이 새로운 상황을 즐기라, 이 새로운 상황을 맞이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으로 비유되는 예루살렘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제는 포로의 옷을 벗고 아름다운 옷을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티끌에서, 이제는 바닥에서 일어나서 보좌에 앉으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그들을 묶고 있던 족쇄와 사슬이 완전히 풀어졌으니 너희가 그것을 스스로 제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로부터 너희들 이제는 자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들이 완전히 자유인이 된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포로도 아니고 노예도 아니고 고통과 고난 가운데 그리고 수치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이들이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5절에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까닭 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열방의 역사 가운데, 바벨론의 역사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역사 가운데 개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욕보이는 것이 곧 여호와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런 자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2장 11절에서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이스라엘이 시온을 향해서 거룩한 성을 향해서 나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동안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아가면서 그들 가운데 깊이 뿌리 내렸던 바벨론의 모든 문화들, 바벨론의 모든 생각들, 바벨론의 모든 삶의 습관들을 버리고 이제는 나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처럼, 그리고 죄로 가득한 옛 영역에서 떠나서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있는 새 영역으로 이제는 우리가 들어가는 것처럼, 이제는 그 이스라엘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들의 스스로의 몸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거룩한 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애굽을 그리워하는, 애굽을 동경하는 모습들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그들의 몸을 향하고 그들의 마음을 향하고 그들의 삶의 습관을 계속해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그런 마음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때에 온전히 애굽으로부터 몸은 벗어났지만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마음이 벗어나지 못했을 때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던 그런 모습들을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에게 그러한 삶이 아니라, 너희의 선조들처럼 그러한 삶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구별된 거룩한 삶을 너희가 살고, 그렇게 너희가 구별되어서 거룩한 성으로 나아오고 나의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고 또 그 진노를 거두시고 이스라엘을 구속하시고 구원하시고 회복하시는 그 모든 중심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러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를 떠나셨다라고 생각했던 그 예루살렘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승리하시는 하나님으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다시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7절과 8절과 9절과 10절에서 이 이야기의 중심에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그 복된 소식, 그 아름다운 소식이 선포되고 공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오셔서 이제는 왕으로 다스리시고, 그래서 그 다스림 가운데 평화와 구원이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회복이 있다라면은, 우리 삶의 어떠한 무너진 부분들에, 또한 우리 삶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부분들에 회복이 있어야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런 삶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대국 바벨론의 다스림 가운데 이들이 있었을 때에 그들의 삶은 고난과 고통과 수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 스스로 그들의 삶을 다스리려고 했을 때에 그 삶의 결과는 하나님 앞에 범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신다면 이 본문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평화가 있고 또 구원이 있게 되고 또 기쁨이 있게 되고 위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회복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그분 기쁨을 누리고 평화와 안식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삶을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구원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우리가 계속해서 그 삶을 이어나가기 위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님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회복을 바라고 또 회복을 기대하고 회복을 간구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혹 그 부분 안에 내가 왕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가 세상을 왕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든 무너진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 이 영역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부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이 영역을 다스려 주십시오. 이 부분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실 때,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삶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으로 오셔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온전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무너진 삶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복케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맛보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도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시고 또 의지하고 바라보시면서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